네, 안녕하세요. 마디마디 신경외과 원장 김일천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환자분은요, 수술하지 않고 허리 시술을 통해 가지고 아주 만족스럽게 이제 좋아진 케이스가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 통증이 갑자기 엄청 심하게 이 허리 쪽으로 생기셔가지고요, 바로 이제 응급실을 가셨습니다. 응급실 가가지고 MRI를 찍어보고 보니까 이제 허리 디스크가 터졌다는 얘기를 들으셨고, 수술은 너무 하기가 좀 싫으시고, 그리고 수술 말고 이제 다른 치료 방법을 찾다가 주변 지인분을 통해 가지고 저희 병원 소개를 받으시고 오시게 되셨습니다. 어떤 상태였는지 한번 MRI 사진을 보겠습니다. 자, 정상을 보시면 뼈하고 뼈하고 이 사이에 있는 디스크가 이 색깔이 이렇게 하얗게 보여야 되는데요. 자, 여기 보시면 디스크 색깔이 까맣게 바뀐 거는 말할 것도 없고, 뭔가 눈물이 이렇게 흘러내려온 것처럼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거 보이시죠? 자, 이게 이제 디스크가 터져 가지고 이 아래 방향으로 흘러내려온 겁니다. 뒤쪽에 여기가 신경이 지나가는 신경줄기가 되는데요. 터져나온 디스크가 꽉 누르고 있어 가지고 상당히 좀 심각한 상태였고요. 처음에는요, 이제 고주파 치료술을 해가지고 디스크를 쪼그라뜨리고, 그 다음에 신경성형술을 해가지고 이제 신경의 염증을 청소해 주는 게 원래 계획이었습니다. 그런데 엎드려 있지를 못하시다 보니까 도저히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어요. 그래가지고 수면 마취를 하고 난 다음에요, 신경성형술을 먼저 시행을 했습니다. 이 신경성형술을 통해 가지고 먼저 염증을 좀 가라앉히면 고주파 수핵 감압술을 시행을 하면 그래도 좀 누워있는 상태에서 디스크를 쪼그라뜨릴 수 있겠다, 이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서 환자분은 이제 두 번에 걸쳐서 시행을 했습니다. 이 주무시는 상태에서 이제 들어가 가지고 청소를 이렇게 깨끗하게 다 쫙 했습니다. 처음에는 사실 이제 통증이 워낙 극심했으니까 조금 남아 있다가 딱 하루가 지나니까 증상이 엄청 많이 좋아지셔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고주파 수핵 감압술을 했습니다. 저렇게 디스크가 터져 나오면요, 이게 어떤 상태냐면 우리가 풍선에 후 바람을 불어가지고 빵빵하게 바람이 가득 차 있으면 풍선이 거의 터지기 직전이잖아요. 이 상태에서 풍선이 팍 터져버린 게 디스크가 아까 흘러내려온 그 모양이 되는 거거든요. 그쪽 부위에는 압력이 매우 높기 때문에 그 압력을 떨어뜨려주고 튀어나와 있는 디스크를 쪼그라뜨릴 수 있는 고주파 수핵 감압술을 시행을 했습니다. 사실 디스크가 저렇게 많이 터져 나오면 고주파 수핵 감압술을 한다고 해서 이 디스크가 전부 다 쪼그라드는 건 아니에요. 아니지만 어느 정도 압력만 줄이고 디스크 일부만 쪼그라뜨려도 이 증상이 또 많이 좋아질 수 있거든요. 다행히 환자분이 경과가 되게 많이 좋아지시고, 이제 처음에 오셨을 때는 진짜 실려서 오셨는데 나중에 퇴원하실 때는 멀쩡하게 걸어서 퇴원하시고 시술하기 아주 잘했다 이런 얘기도 하셔가지고요, 뿌듯한 그런 케이스였습니다.
뭔가 내가 그 디스크 상태가 심해서 수술을 안 하면 안 된다, 이런 얘기를 들으셨다고 하더라도요, 일단 저희 병원에 한번 문의 한번 해주세요. 왜냐하면 그 상황에 따라서는 또 수술할 만한 케이스인데도 이 시술을 통해 가지고 많이 좋아지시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저희 병원에 문의 전화 주시면요, 또는 카톡으로 이렇게 문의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상담할 수 있는 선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